네, 이어서 객장의 추천주를 살펴보겠습니다. 동양증권 청담지점으로 가보죠. 송민철 대리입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추천주를 어떤 종목 고르셨나요?
어, 오늘의 추천주는 대웅제약을 추천을 했습니다.
네, 제약주에서 대웅제약을 고르셨는데요. 이 종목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지 추천 포인트 말씀해 주시죠.
일단 대웅제약은 어, 육, 매출액 육천팔백억, 영업이익 사백억, 순이익 삼백오십억인 네, 제약사 중에서는 좀 꽤 규모가 있는 회사입니다. 어, 무엇보다 올해 이제 실적 기대가 되는 거는 어, 시리아 제약사와 최근 우루사 수출 계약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허가 절차를 완료하고 아홉 개 품목의 시리아 판매에 예, 돌입할 계획이, 계획에 있습니다. 어, 시리아에서 오 년간 이천만 달러 이상의 매출이 예상되고요. 이 밖에 상반기에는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죠. 누리그라와 하반기 보톡스 바이오시밀러 신제품 매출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최근 이제 불법 리베이트에 대한 정부의 규제가 강화되고 있어서 오리지널 의약품에 대한 선호 현상이 이제 지속되고 있고요. 오리지널 품목 중심 이제 대웅제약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우호한 영업 환경이 조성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만 이제 신약 연구개발 관련해서 예, 정부 차원에서 세제 혜택을 주고 있는 것도 예, 우호적인 환경이고요. 어, 참고로 이제 제약 섹터 비중이 뭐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 대비해가지고 우리나라는 아직 어, 채 일 점 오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예, 향후에도 예, 꾸준히 제약주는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수급 상황을 살펴보면은 작년 팔월부터 외국인들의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보험사에서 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퍼 대비, 퍼를 보면은 한 십이 정도 되고 있어갖고 경쟁사 대비 여전히 이제 저평가 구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저평가됐고 수급도 지금 호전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어, 그리고 지금 뭐 수익성 측면에서도 개선세가 좀 나타나고 있어서 주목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점들이 반영이 된다면 저평가됐다 말씀해 주셨는데 적정 가격은 어느 정도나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목표가는 좀 넓게 봤습니다. 목표가는 칠만 오천 원 정도로 봤습니다.
네, 칠만 오천 원으로 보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아무래도 예, 지금 수급상이 워낙 지금 양호하고 예, 지금 뭐 코스닥 쪽도 시장도 그렇게 악재가 없기 때문에 예, 큰 흐-, 흐름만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무난히 칠만 오천 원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네, 손절 라인은 얼마로 잡을까요?
손절가는 사만 원 정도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민철 대리의 추천주 대웅제약인데요. 목표 주가 칠만 오천 원, 손절 가격 사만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객장의 추천주를 살펴봤습니다.